자, 오늘 제가 양복 입었습니다. 그죠? <laughs> 오늘 방송 끝나고 <laughs> 이동을 하게 될 겁니다. 오늘 서울 올라갔다가요. 내일 아침은 아마 서울 여의도에서 사무실에서 방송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우리 윤창선님 말씀 주신 것처럼 예, 첫 꼭지부터 예, 그 문제를 다뤄보려 그럽니다. 일단 엊그저께 윤석열, 예, 석두가 천안함, 생존장병 가족을 만나서 그런 이야기를 했죠. 천안함 괴담 유포 세력, 나라 근간을 위협한다 하는 얘기를 해서 제가 그랬습니다. 웰컴. 윤석열이 천안함 사건에 승선했다, 올라탔다. 예, 그래서 이준석이 저 천안함 장병들을 만났어요. 6월 그저께네요. 만났는데 이준석은 또 윤석열하고 좀 다릅니다. 다릅니다. 윤시번. <laughs> 예. 자, 이준석 천안함 유가족 만나서 눈물 이렇게까지 모욕해야 하는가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윤석열은 예? 천안함 괴담 유포 세력이 나라의 근간을 위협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서 천안함 사건에 대한 과학적이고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모든 분석을 천안함 괴담이라고 치부를 하고 또 그것을 주장하는 사람들, 또 과학자들, 또 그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노력했던 모든 사람들을 괴담 유포 세력으로 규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라 근간을 위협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대환영을 한다고 했습니다. 웰컴. 천안함 사건에 승선한 것을 환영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2010년 6월 달에 트위터를 개설하면서 천안함 사건은 거짓, 왜곡, 은폐, 조작을 일삼던 세력들의 무덤이 될 것입니다. 라는 멘트를 그 당시에 올려놓고 11년 동안 한 번도 내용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네, 그대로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 이 사건에 올라탄 예, 윤석열에 대해서 예, 대단히 환영을 하고요. 자, 이준석은 조금 결이 다릅니다. 조금 결이 다릅니다. 조상호 변호사입니다. 조상호 변호사인데요. 지금 서울에서 법무법인의 대표를 맡고 계신데 민주당의 상근 부대변인을 잠시 했었습니다. 그런데 아셔야 할 것은 정당들은 정당에서 부대변인 하게 되면 민주당이든 어디든 알 것 없이요. 정당에서 부대변인 하면은 많습니다.
10명인지 20명인지 30명인지 가늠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2010년에 제가 천안함 사건이 나고 민주당의 당시에 민주당 천안함 특위가 만들어졌을 때 최초로 저한테 연락이 와서 선배 빨리 와서 이거 좀 설명해줘 한 사람이 김현 전 의원인데요. 그 당시에는 민주당의 부대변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부대변인이 상근하게 될 경우는 상근 부대변인이 되고, 그렇지 않고 그냥 타이틀만 이렇게 주는 경우는 그냥 부대변인입니다. 근데 명함에 전부 다 부대변인이라고 이렇게 명함에 넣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냥 그 명함만 받으면 오, 대변인, 바로 밑에는 부대변인 생각할 수가 있지만 부대변인이 많습니다. 아마 10명, 20명, 30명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많이 줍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잘 기억도 나지 않지만 우리 조상호 변호사께서 민주당의 상근 부대변인을 잠시 했었다는 거는 저도 기사를 통해서 뭐 처음 알았습니다만은 잘 자고는 안면 있는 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조상호 변호사께서 한 발언에 대해서 이준석 후보가 방문을 해서 천안함 이렇게까지 모욕해야 하는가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눈물도 흘렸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한번 보십시오. 이 후보는 아직도 11년 전 트라우마의 치료비도 자부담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까지 모욕해야 하는가라며 눈물을 흘렸다. 다른 것은 몰라도 이것은 너무 가혹하다고도 했다. 유가족도 손을 잡으면서도 눈물을 흘렸다. 자, 이 후보는 11년이 지난 지금까지 생존 장병과 유족에 대한 폄훼와 모욕 시도가 있다는 것에 경악을 금치 못한다며 민주당 송영길 대표가 적절한 입장 표명을 통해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기를 간곡히 부탁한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준석, 윤석열보다 한 수 위. 사실은 한 수가 아니라 여러 수 위인 거가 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뒤에서 백데이터를 주고 있는 그룹이 좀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준석을 뒤에서 이렇게 서포트 해주는 그룹이 누굴까 생각을 해보면 과거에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과기부 장관을 하셨다가 대선에 잠깐 나왔던 분이 계십니다. 예, 제가 조남까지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분 캠프가 당시에 몇몇 분이 저하고 아주 친한 분들이 그 안에 있었는데 왜 거기 계세요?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분석도 뛰어나고 그런 분들인데 거기 있더라고요. 그 당시에 과기부 장관을 했다가 잠시 대선에 출마를 했던 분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clears throat> 뭐 전부 막 나왔을 텐데, 뭐 아무런 뜻도 못 펴고 사라지긴 했지만 그 그룹들이 혹시 <laughs> 지금 저기가 있나? 왜냐하면 그분들은 진보 보수, 보수와 진보 사이에 아마 45.5, 45에서 55 사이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계셨는데 상당히 또 생각이 좀 다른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쪽 상황을 잘 압니다. 그래서 적어도 그런 사람들 중에 설마 윤여준 그 왕년에 그죠? 우리나라 최고의 <laughs> 예, 책사라고 하는 그분 쪽이 아마 관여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누군가가 코치를 해주면 상당히 영민하게 또는 이쪽 저쪽 사정을 잘 알면서 코치를 해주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까지 모욕해야 하는가? 이렇게까지라고 하는 단어도 좀 뭐 그래요. 모욕해야 하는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라는 말. 그 다음에 다른 것은 몰라도 이것은 너무 가혹하다. 그래서 다른 것은 몰라도라고 하는 여지를 두고 있는 이런 멘트는 뭐 그냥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나왔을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민주당 송 대표한테 떠넘기죠. 예, 민주당 송 대표 손에 딱 넘기면서 적절한 입장 표명을 통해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기를 간곡히 부탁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태까지 뭐 이러한 유산 케이스에 있어서 야당에 있는 뭐 대표든 또는 원내대표든 뭐 최고위원이든 누구든 이 정도로 정갈하게 이야기한 사람 드뭅니다. 막 그냥 원색적으로 비난을 하거나 뭐 사과하거나 무슨 뭐 하거나 막 강하게 이야기하는데 상당히 민주당 송 대표가 적절한 입장 표명, 예, 그리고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기를 간곡히 부탁. 사실 실제로 천안함 함장이 민주당을 찾아갔습니다. 찾아가서 당대표를 비공식으로 만나서 그 자리에서 송 대표가 적절하게 유감의 뜻을 표했습니다. 예, 그렇게 결과가 나타났고요. 그러니까 결국 이준석이 이야기한 대로 뭐 된 셈인데 지금 30대 중반에 지금 뭐 당대표 출마를 해서 후보가 되어 있습니다만은 저런 것은 윤석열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의 수가 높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준석에 대해서 상당히 좀 우호적인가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제가 지금. 그래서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야당에서 국짐당에서 당대표가 반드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준석이. 예, 뭐 철부지라고 해도, 예, 물론 박근혜 키즈, 아나무인 뭐 그런 점은 있지만 뭐 항상 자라나고 또 크잖아요. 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음 대선을 겪으면서 한번 또 좌절감도 맛보고 그 다음에 국짐이 딱 쪼개지는 분당 색깔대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분당을 시키는데 또 주역이 될 수 있는, 예, 그런 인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죠? 네. 뭐 제가 괜히 뭐 좋아서 좋다고 하는 건 아니란 거 잘 아시죠? 네.